손이 없는 화가가 그린 그림 속에는 왜 항상 손이 등장할까요? 빌딩도 나무도 산도 모두 손의 형상을 하고 있는 그의 그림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구족화가 김명기, 7살 때 감전사고로 양팔을 잃은 그는 발로 그림을 그리는 화가가 되었습니다. 손이 없는 제가 가장 절실하게 느끼는 것이 바로 손입니다. 살아가는데 스스로 몸을 관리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는 손이 꼭 필요하죠. 50년 가까이 그림을 그려온 김명기 화가, 작품 속에는 언제나 손이 등장합니다. 때로는 나무가 되고 때로는 건물이 되어 우리 일상 속 풍경으로 녹아듭니다. 꿈꾸는 이라는 제목이 붙은 연작들에는 손을 갖고 싶은 간절한 꿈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줄기세포 연구에 대한 희망을 담은 작품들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이야기하기도 하죠. 처음에는 사실적인 손만 그리다가 점차 자신만의 독특한 화풍을 만들어냈습니다. 풍경 속에 자연스럽게 손의 이미지를 녹여내는 그만의 창작 세계를 구축한 것이죠. 그림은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제 그림 속의 손에 담긴 이야기를 많은 분들이 느끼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구족화가 김명기의 작품들, 그의 그림 속 손은 오늘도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